안녕하세요. 자바 기반 안드로이드 윤재성 강사입니다. 본격적으로 안드로이드 컨텐츠 개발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기 전에 안드로이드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드로이드는 구글에서 제작한 스마트폰 OS입니다. 자, 2008년도에 발표가 됐고요. 운영체제와 미들웨어, 주요 어플리케이션을 포함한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 이제 뒤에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현재 자바와 코틀린 둘 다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이 코틀린이라는 언어가요. 코틀린이라는 언어를 가지고 프로그램을 하게 되면 이게 자바 코드로 바뀌고 컴파일돼서 클래스 파일로 만든 다음에 실행이 되는 그런 원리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틀린을 가지고 안드로이드를 개발한다는 것도 결국에는 이제 자바 가지고 개발하는 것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자, 안드로이드의 특징인데요. 자, 애플리케이션 프레임워크, 즉 어떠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기 위한 프레임워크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프레임워크라는 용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어떠한 개발의 패턴이라든가 개발 방식을 정해놓고 그 안에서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유도하는 그런 것들을 프레임워크라고 부르는데, 반드시 이제 파일은 구조는 이렇게 돼야 되고 뭐 개발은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 이런 게 정해져 있다고 한다면은 누구나 같은 양식으로 개발하기 때문에 코드의 가독성이라든가 유지보수 같은 게 굉장히 좋아져요. 그래서 그런 어플리케이션 프레임워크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자, ART 가상 머신이라는 것도 장점이 있습니다. 전에 이제 가상 머신 이름이 달빅이라는 이름의 가상 머신이었어요. <clears throat> 이 달빅이라는 이 이름이요, 안드로이드 OS를 개발하는 개발자들 중에 한 명의 고향 마을 이름이 달빅이에요. 뭐 핀란드였나 노르웨이였나 그 마을의 이름이었는데 이거를 이용을 해서 이제 운영을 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모르겠어요. 한 지금부터 여러분들 2008년도부터 스마트폰을 쓰신 분들은 아이폰이 안드로이드에 비해서 매우 빠르다 라는 얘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 여러 가지 원인도 있지만 이 달빅이라는 이것 때문이도 있어요. 이제 얘는 이제 그냥 자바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방식으로 돌아가는 게 이 달빅입니다. 가상 머신이 자바 언어를 가지고 만들어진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을 갖다 놓고요. 실행 때마다 매번 기계어로 변환을 하면서 실행을 하는 그런 구조로 운영이 됐는데 이게 너무 비합리적이다 보니까 이거를 좀 업데이트한 게 이제 그 ART라는 이제 가상 머신입니다. 안드로이드 runtime의 약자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자바나 코틀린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드, 코틀린으로 만들어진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자바 코드로 만들어져요. 자바 코드를 가지고 만들어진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이 단말기에 설치가 될 때, 원래는 이제 단말기에 설치된 이후에 실행을 할 때마다 매번 기계어로 번역을 하면서 실행하는 그런 구조였는데, 설치를 할 때 그 단말기에 맞는 기계어로 변환을 해서 설치를 합니다. 즉 실행 전에 자바로 만들어진 코드를 그 단말기에 최적화된 기계어로 변환을 하면서 설치를 해요. 그런 다음에 기계어를 가지고 실행하기 때문에 실행할 때마다 매번 기계어로 번역하는 일이 이제 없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기존의 달빅 시절에는 실행할 때마다 개발자가 만든 자바 코드를 매번 기계어로 번역을 하면서 실행할 때마다 그렇게 동작을 했기 때문에 좀 느리다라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이게 개선이 되면서 ART라는 이름의 가상머신을 만들면서 이게 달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드로이드 단말기에다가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하게 되면 그때 그 단말기에 최적화되어져 있는 기계어로 변환을 하고요. 이미 기계어로 다 변환했기 때문에 매번 실행할 때마다 번역할 필요가 없는 그런 형태로 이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ART 가상머신의 출현으로 안드로이드 OS의 그 어플리케이션 이제 성능은요, 매우 매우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OpenGL ES 3.x 기반의 3D 그래픽을 지원합니다. 뭐 안드로이드 가지고 단말기 가지고 여러분들 게임 같은 거 많이 하시죠, 그렇죠? 그런 3D 그래픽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SQLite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한 있는데요. 그 데이터베이스예요. 단말기 내부에 내장되어져 있는 데이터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대용량 데이터를 단말기 내부에서 관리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운드, 영상, 뭐 이미지 뭐 이런 것들 각종 미디어를 지원을 하고요. android Studio라는 IDE, 즉 개발 도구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안드로이드를 개발하기 위한 아주 그냥 전용 개발 도구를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을 손쉽게 개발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에 센서 등 다양한 하드웨어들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고요. 자, 안드로이드의 구조인데요. 총 5단계의 구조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먼저 이 부분인데요. 리눅스 커널입니다. 안드로이드는 리눅스 커널을 이용을 해서 그 이제 하드웨어 커널 이용을 해서 이제 그 여러 가지 하드웨어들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즉 OS 자체가 리눅스 기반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다음에 Hardware Adaptation Layer입니다. HAL이라고 부르는 영역인데요. 리눅스 커널과 하드웨어 기기 간의 인터페이스 부분으로 단말기 제조사가 드라이버를 구현할 수 있도록 제공되는 계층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요. 이게 뭐냐면은 그 Hardware Adaptation Layer. 여러분들 그 안드로이드 탑재되어 있는 단말기 종류가 굉장히 많죠. 그 단말기마다 사용하는 칩들의 제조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다 틀려요. 그래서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데 이 HAL 영역 덕분에 굉장히 많은 단말기 제조사들이 안드로이드 OS를 이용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OS가 있어요. OS. 여기서 말하는 OS는 이 리눅스 커널을 의미를 합니다. 리눅스 커널. 자, 리눅스 커널 의미를 하고요. 이 리눅스 커널이요, 하드웨어하고 이렇게 연동을 해야 돼요. 즉 얘가 뭐 디스플레이 뭐 device 액정에다가 뭔가 그림을 그린다라든가 아니면 사운드 모듈한테 너 이거 재생해라 라고 명령을 날린다라든가 뭐 이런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하드웨어와 OS 간에 서로 통신을 하면서 서로 뭔가 데이터도 주고받고 OS가 하드웨어도 컨트롤하고 이럴 수 있어야 되는데요. 문제는 안드로이드 단말기를 만드는 단말기 제조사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리고 OS가 만들어진 시점 이후에도 계속해서 단말기가 나온다라는 거. 바로 그러한 부분이 문제가 됩니다. 이게 아이폰하고 좀 달라요. 애플 같은 경우에는 그 OS도 애플이 만들고 폰도 애플이 다 만들기 때문에 그 애플은 자신들이 만드는 아이폰에만 신경 쓰면 돼요. 근데 구글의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구글의 단말기를 만들지 않고 여러 제조사들이 만들기 때문에 문제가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구글에서 만든 안드로이드 OS가 지구상의 모든 안드로이드 단말기의 하드웨어를 대응할 수가 없어요. OS가 즉 새로운 버전의 OS가 나온 이후에도 단말기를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걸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종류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OS를 만들 때 이 HAL, Hardware Adaptation Layer라는 걸 만듭니다. 만들고요. 단말기 제조사들한테 니네가 만드는 하드웨어와 이 HAL 영역이 서로 통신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너네가 만들어 라고 해서 이 부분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HAL을 이용을 해서 단말기 제조사들은 드라이버를 만들고요. OS는 이 HAL을 통해 명령어를 전달을 하면 이 HAL이 단말기 제조사들이 만든 부분을 통해서 단말기 하드웨어를 통제를 하게 됩니다. 즉, HAL 부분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안드로이드 OS가 사용하는 부분, 단말기 제조사들이 만들어야 되는 부분. 그래서 이 부분들은 안드로이드 OS와 통신하는 부분이고 단말기 제조사들이 이 부분과 서로 잘 통신을 하려면 너네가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야 돼 라는 가이드, 즉 인터페이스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구글의 안드로이드가 굉장히 수많은 단말기들을, 즉 미래에 나온 단말기도 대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안드로이드 OS가 단말기를 직접 컨트롤, 아, 안드로이드 OS가 단말기의 하드웨어를 직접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 단말기의 하드웨어를 컨트롤하는 부분은 단말기 제조사들이 만들고 그 컨트롤하는 부분과 OS가 가지고 인터페이스 부분, 이 부분이 서로 이제 데이터를 이제 통신하면서 이제 하드웨어를 컨트롤하는 그런 구조로 만들 수 있도록 제공되는 게 바로 HAL 영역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좀 내용이 좀 어려운데요. 안드로이드 OS를 탑재하고자 하는 단말기 제조사들이 안드로이드 OS가 하드웨어를 통제할 수 있도록 중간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들을 만들기 위한 그러한 도구가 HAL 영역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안드로이드 runtime, 이 부분이 ART예요. 여기 보시면 ART라고 써있죠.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을 구동하기 위한 가상 머신이고요. OS 5.0 이상부터는 ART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안드로이드 컨텐츠를 운영하기 위한 virtual machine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에 native C, C++인데요. 안드로이드 OS가 어플리케이션 및 기능을 동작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라이브러리 의미를 합니다. 개발자는 자바나 코틀린으로 이제 개발을 하게 되는데요. 개발자가 만든 코드는 사실 내부적으로 C 언어로 만들어져 있는 라이브러리가 실제로 동작을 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를 이용을 해서 C로 만들어져 있는 라이브러리를 직접 이용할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바 코틀린 API framework가 부분이 되겠는데요. 개발자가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할 때 사용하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즉 개발자는 여기서 제공되고 있는 라이브러리를 이용을 해서 컨텐츠를 개발을 하고요. 하고 얘네는 내부적으로 이 native C, C++ 라이브러리를 이용을 해서 실제로 이제 모든 처리가 이루어지는 그런 형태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다음에는 시스템 어플리케이션인데요. OS 내부에 내장되어져 있는 기본 어플리케이션들 중에서요. 개발자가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의미를 합니다. 그 단말기 보시면 기본 앱들이 설치되어져 있는데 걔네들을 전부 지칭하는 건 아니에요. 전부 지칭하는 건 아니고 그 앱들 중에서 개발자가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가져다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애들을 시스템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부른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구글이 만드는 거고요. 구글이 작업하는 거고, 요건 이제 단말기 제조사들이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개발자는 요거와 요거를 이용을 해서 컨텐츠를 개발을 하고요. 이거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컨텐츠는 이 ART, 안드로이드 이제 virtual machine입니다. ART 가상 머신 위에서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개발한 그 개발자가 만든 어플리케이션은 실제로는 C, C++로 만들어져 있는 코드를 동작시켜서 아주 빠르게 여러 가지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는 게 바로 안드로이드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자, 또 중요한 부분인데요. 자, 안드로이드는 지속적인 버전 업데이트를 통해서 많은 변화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그 안드로이드 OS가 있었는데요. 새로운 OS가 나오면서 어떠한 기능이 추가가 됐어요. 그러면 이게 여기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은 얘한테는 없겠죠. 그래서 개발자가요, 안드로이드 컨텐츠를 만들 때 막 인터페이스도요, OS 버전별로 여러 가지를 만들어야 되고, 막 코드들도 버전별로 굉장히 많이 나눠야 되고, 막 이런 일을 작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이러한 부분 때문에 상위 버전에 추가된 기능 중에 일부를요, 하위 버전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라이브러리가 어플리케이션 안에 추가가 되는데, 이러한 그 라이브러리를 서포트 라이브러리가 불렀어요. 즉, 그 새롭게 추가된 기능이 하위 OS에서는 지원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플리케이션 내부에 추가가 되어져 있는 라이브러리를 이용을 해서 그 부분을 처리하는 그런 식으로 처리가 됐었는데요. 이것도 버전별로 너무 나눠지게 돼서요. 안드로이드 10버전부터 이걸 좀 정리를 했어요. 정리를 해서 안드로이드 X라는 이름의 라이브러리로 통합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드로이드 작업을 하실 때 라이브러리를 여러분들이 이제 포함시켜 주실 때, 라이브러리를 이제 여러분들이 import 시켜 주실 때, 그 안드로이드라고 시작하는 게 있을 수 있고 안드로이드 X라고 시작하는 게 있을 수 있어요. 무조건 안드로이드 X라고 되어져 있는 걸 골라주세요. 안드로이드라고 되어져 있는 거는 그 OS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그 기능을 뭐 OS 버전에 관계없이 하위 버전 OS에서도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추가되는 라이브러리가 안드로이드 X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을 해서 작업을 해주셔야만 됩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 옛날보다 어플리케이션의 용량이 좀 커지기는 했어요. 어플리케이션 안에 라이브러리가 포함돼서 들어가기 때문에 용량이 좀 커지기는 했습니다. 커지긴 했는데 옛날보다는 개발자가 개발하는 게 덜 힘든 거죠. 옛날에는 OS 버전별로 막 인터페이스 모양도 다 따로따로 만들어야 되고 막 이랬었는데 그런 부분은 이제 없기 때문에 굉장히 쉽고 편하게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X 라이브러리는요, 여러분들이랑 종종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 강좌의 특징인데요. 본 강좌의 예제 대부분은 안드로이드 6.0 이상을 타깃으로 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강의 촬영 시 버전과 현재 버전이 다를 경우 일부 예제는 동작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 만약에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한다면 저희가 모든 강의를 다 통째로 교체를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겠죠. 그건 좀 무리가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습하기에 좀 문제가 되는 게 있다고 한다면 그 부분의 영상을 교체를 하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진행하는데 이제 불편하지 않게 지원을 할 예정이 있습니다. 예. 아예 뭐 전부 다시 다 촬영을 해야 되는 시기라고 온다고 한다면은 다시 다 촬영을 해서 새롭게 출시를 하기도 하고요. 뭐 몇몇 강의만 교체된다고 한다면 그것만 교체해서 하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이제 동작하지 않는 예제가 있으면 저희한테 제보를 주세요. 그럼 테스트해보고 그 부분을 수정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 강좌는 자바 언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08년 구글에서 발표한 스마트폰 OS이고요. 그리고 이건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현재 안드로이드 개발 공식 언어는 코틀린이에요. 그래서 저는 언젠가는 자바가 자바로 개발하지 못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저는 이 생각이요, 올해 싹 바뀌었어요. 아, 작년이구나. 싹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생각 자체가 바뀐 이유는요, 뒤에서 여러분들이랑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바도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있는데 아마 영원히 지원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소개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안드로이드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이랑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